총재님 어서 오십시오.
사모님께서 이번에도 총재님 결혼을 위해 꾀병을 부리시는 것 같습니다. 빨리 손주 보고 싶으시다고요.
최미주, 6년 전 네가 그렇게 떠나지만 않았어도 지금 아이까지 낳고 잘 살고 있었을 텐데. 그럼 아이도 6살쯤 됐겠지. 아이까지 지우고 날 떠나다니 절대 용서 못해.
5년 전.
최미주, 네가 어떻게 날 배신할 수가 있어? 어떻게?
선생님, 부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진짜 말씀 안 하실 거예요? 백혈병이라고 해서 아예 희망이 없는 건 아니에요.
저 기껏해야 5년 일했어요. 저 사람한테 그런 짐 지어줄 수 없어요. 선생님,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. 제 각막 저 사람한테 기증해주세요.
그리고 다시 현재.
총재님 이쪽입니다.
쟤가 걔아냐? 지 엄마 살린다고 골수 이식해준다는 그 꼬맹이.
골수이식 검사만 해도 엄청 힘들 텐데 불쌍해서 어쩌냐?
이수야, 우리 수술하지 말자. 응? 우리 이수 이렇게 아파서 어떡해.
아니에요, 엄마. 나 이제 안 아파요. 참을 수 있어요.
잠시 뒤.
아이고 나 죽겠네. 아이고 머리야. 가슴도 답답하고 내가 왜 이러지 정말.
엄마 뭐 하시는 거예요?
뭐 하긴 이놈아. 손주 보고 싶어서 병난 거지.
엄마, 저 당분간 결혼 생각 없다고요.
서준아, 너 아직도 그 애 때문에 그러는 거야? 하긴 걔가 참 착하긴 했어. 너 눈 안 보이는 것도 다 감수하고 3년 내내 네 수발 다 들어가며 옆에 있었잖아. 네가 정 못 있겠다면 걔라도 한번 다시 찾아보던가. 하긴 걔랑 만날 땐 네가 눈이 안 보였으니 걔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겠구나.
다른 남자 좋다고 떠난 여자 뭐하러 찾아요?
수술비가 아직 4천만 원 정도 부족합니다. 이틀 안에는 꼭 마련해야 수술이 미뤄지지 않을 겁니다.
수술 전 검사만으로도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수술은 얼마나 아플까. 게다가 수술비는 또 어디서 구한담. 아가, 사랑하는 내 보물, 엄마 그냥 포기하면 안 될까. 엄마 너 힘든 거 더 못 보겠어.
잠시 뒤.
이수야, 엄마가 없어도 밥 잘 챙겨 먹고 아프지 말고 씩씩해야 해. 부디 못난이 엄마를 용서해줘. 사랑해 아가.
여자는 아이가 자는 동안 편지 한 통을 남기고선 떠나는데,
엄마 나 버리지 마요. 가지 마라고요. 이수만 두고 가지 마요, 엄마.
아이는 엄마를 찾기 위해 병실을 뛰쳐나가는데 그때 아이는 남자와 복도에서 부딪힌다.
그거 이리 줄래?
싫어요. 엄마한테 전화해야 해요.
그건 아빠한테 얘기하렴.
나 아빠 없어요.
뭐?
난 태어날 때부터 아빠가 없었어요.
꼬마야, 장난 그만 치고 어서 그거 이리네.
하지만 엄마한테 전화해야 한단 말이에요.
남자는 휴대폰을 뺏어버리고 그때
저기 좀 봐. 누가 옥상에서 뛰어내리려고 해.
엄마? 안 돼, 엄마!
다음 이야기는 내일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